여러분들 대박입니다. 앵커가 에이아이 사업에도 진출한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스타트업을 위한 네우라 블록체인을 공개했는데요. 영상 중간에서 이를 통해서 우리 앵커 얼마나 상승하게 될지 또 어떻게 대응해야 수익 날 수 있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소통방에서는 이런 정보들 빠르게 공유하고 타점 잡아 수익 중인데요. 수익 나는 타점 알려드리기 전에 빠르게 정보 받을 수 있는 저희 소통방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걸 알고 매매하셔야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불장은 이십일 년도 불장과 많이 다릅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아무런 코인들이나 매수해놓고 기다리면 수익이 났었다면 지금은 테마에 맞는 종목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크게 상승했다고 해서 더 이상 상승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테마에 맞게 상승한 종목들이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겁니다. 이제는 테마에 맞는 종목을 찾아서 매매를 해야 한다는 건데 어렵게 코인 찾을 필요 없이 우리 소통방 들어오시면 지금 가지고 계신 고민, 부족한 수익 전부 해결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수익만을 생각하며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당장 급하신 분들은 상단 배너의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우선 오늘의 계좌 상황 먼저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어제 오늘 수익 급등하면서 이십육 퍼센트 수익 중이고 시비그 경우 전날 오십 퍼센트가량 익절하였습니다. 시바이누는 하락 추세를 돌파할 때 함께 진입하여 하루 만에 팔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우리 멤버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테마에 맞는 종목으로 매매를 진행해야 시드가 크게 점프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장에서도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저와 함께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문자 팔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계좌 인증도 못하는 가짜 유튜브 채널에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사칭 피해 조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항상 함께 매매하고 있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만 명 가까운 인원들이 함께하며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삼월 십일일 우리 소통방에서 램코인과 제로엑스코인 추천드렸으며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함께 잡아드렸습니다. 진입한 지 사십 분 걸렸죠? 이렇게 단기 급등 코인까지 잡아드리며 우리 소통방에서는 하루가 다르게 시드가 불어나고 있습니다. 저 역시 처음 매매를 시작했을 때 정말 큰 손실을 본 적도 있었고 빚을 진 적도 있습니다. 이런 경험 작게나마 해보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데 결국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매매를 하다 보니 이제는 빚도 다 갚고 이렇게 꾸준히 수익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매매하며 했던 실수, 잘못된 매매 방법 저도 다 경험해 봤고 제가 했던 실수는 여러분들이 거쳐가지 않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누구나 변할 수 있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 소통방에서 한 분 한 분 끝까지 함께 매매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시장이 좋을 때 수익을 잘 내는 트레이더와 함께 한다면 불장 수익, 급등 수익은 무조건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저와 함께 하셔야 된다 강조를 드리고 저처럼 될 수 있도록 우리 소통방에서 끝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이며 금전 요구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불장은 이제 시작이며 세력들이 매집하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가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과 함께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소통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앵커 대응 전략 알려드리기 전에 앵커 호재를 다시 한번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이걸 아셔야지만이 흔들리지 않고 수익 챙겨가실 수가 있는데요. 앵커가 에이아이 스타트업을 위한 네오라 블록체인을 공개를 했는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봐야 할 건 앵커가 분산형 지피유 리소스를 제공한다는 건데요. 에이아이의 발전에는 지피유가 필수적으로 필요한데 이 지피유를 대여해주고 대여자에게는 보상을 지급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이전에 추천드렸던 골렘코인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건데요. 같은 호재로 인해 골렘코인 삼백 원 구간에서 천 원까지 세 배 이상 상승 나와주었습니다. 앵커도 삼월 이십육일 공개된 호재이기 때문에 앞으로 최소 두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최근 알더블유에이 코인들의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그렇다고 에이아이 코인들이 죽었냐? 그건 아닙니다. 엔비디아의 주가도 꾸준하게 상승을 이어가고 있고 최근 가장 큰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가 에이아이 사업 계획을 두 배로 늘리면서 에이아이 코인 시장에 긍정적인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기술 발전에서 빠져서는 안 될 키워드인 만큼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의 상승은 꾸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미 많이 올랐다고 매수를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매수를 일단 하고 조정마다 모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이번 사이클에서 우리 앵커 최소 백이십 원, 백오십 원 이상도 도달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매수가나 매도가는 시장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영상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은 소통방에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고 수익 놓치고 계신 분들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주시면 빠르게 소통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일체의 거짓 없이 제가 여태까지 매매한 내역 우리 소통방 내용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삼월 십오일 신규 멤버분들을 위한 피스 네트워크 추가 타점 잡아드렸고 삼월 십칠일 마스크 네트워크 추가 타점 잡아드렸으며 하루 만에 목표가 도달로 수익 챙겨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에서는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하락할 때는 소통방에서 하락 전 현금 비중을 늘려가며 손실 방어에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 백 퍼센트 무료이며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상단 배너에 적힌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희망 연락주시는 분, 수익을 놓쳐서 전전긍긍해 하시는 분들 모두 괜찮습니다. 불장은 이제 시작이며 세력들이 매집 중인 코인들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 도움받으시고 경제적 자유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